마음이 편해지는 아름답고 곱게 늙어가는 지혜. 일. 혼자 지내는 버릇을 키우자. 이. 남이 나를 보살펴 주기를 기대하지 말자. 삼. 남이 무엇인가 해줄 것을 기대하지 말자. 사. 무슨 일이든 혼자 힘으로 하자. 오. 죽는 날까지 일거리가 있다는 것을 행복이라 생각하자. 육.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이 움직이자. 칠. 늙으면 시간이 많으니 항상 운동하자. 팔. 무슨 일에서든지 당황하지 말고 성급해하지도 말고 뛰지도 말자. 구. 기억력이 왕성하다고 뽐내지 말자. 십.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자. 십일. 나의 괴로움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지 말자. 십이. 편한 것만을 찾지 말고 외로움도 만들지 말자. 십삼. 늙은이라고 냉정히 대하더라도 화내지 말자. 십사. 자손들이 무시하더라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십오. 친구가 먼저 죽어도 지나치게 슬퍼하지 말자. 십육. 고독을 이기려면 취미생활과 봉사생활을 하자. 십칠. 일하고 공치사하지 말자. 십팔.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십구. 칭찬하는 말도 조심해서 하자. 이십. 마음에도 없는 인사치레는 하지 말자. 이십일. 원하지 않는 충고는 하지 말자. 이십이. 남의 생활에 참견하지 말자. 이십삼. 몸에 좋다고 아무 약이나 먹지 말자. 이십사. 자신의 의견을 정확히 말하자. 이십오. 겉과 속이 다른 표현을 하지 말자. 이십육. 어떤 상황에서도 남을 헐뜯지 말자. 이십칠. 같이 사는 며느리를 더 소중히 하자. 이십팔. 매일 보살펴주는 사람에게 감사하자. 이십구. 잠깐 만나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말자. 삼십. 할 수 없는 일은 시작도 하지 말자. 삼십일. 스스로 돌볼 수 없는 동물은 기르지 말자. 삼십이. 후덕한 늙은이가 되자. 삼십삼. 즐거워지려면 지갑을 열어라. 삼십사. 일을 시킬 때는 자손보다 직업인을 쓰자. 삼십오. 일을 시키고는 잔소리하지 말자. 삼십육. 외출할 땐 항상 긴장하자. 삼십칠. 젊은 사람 가는데 동행하지 말자. 삼십팔. 여행지에서 죽을 수도 있다 생각하자. 삼십구. 대청소할 땐 자리를 피해주자. 사십. 방문은 자주 열고 샤워도 자주 하자. 사십일. 몸을 단정히 하고 화장도 곱게 하자. 사십이. 항상 구취와 체취에 신경 쓰자. 사십삼. 이웃을 사랑하자. 사십사. 늙음을 자연스럽게 맞이하자. 사십오. 자살은 자식에 대한 배반이다. 사십육. 옷차림은 밝게 속옷은 자주 갈아입는다. 사십칠. 항상 기뻐하고 또 기뻐하자. 사십팔. 늘 감사하고 또 감사하자.